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서울대표 오늘도 HJ중공업 차트를 가지고 왔는데, 자, 우리가 함정 정비 협약을 체결한 이후로 우리가 길었던 박스권 구간을 다시 한번 뚫어주고, 자, 금요일장도 마찬가지로 칠 퍼센트 이상의 상승분까지 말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에게는 굉장히 축제와 같은 기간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 만큼 여러분들과의 원활한 소통 위해서, 자, 열어둔 댓글창인 만큼 댓글에다가 축제라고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너무나 큰 힘이 되고 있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우리 여러분들이 HJ중공업을 끌고 가시는데, 자, 우리가 단기적으로 이천이십육 년도 들어오게 되면서 일 분기에 대한 단기적인 대응 방법과 더불어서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자, 끌고 가시는 여러분들에 대한 대응 전략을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HJ중공업을 끌고 가는데 도움이 되는 내용이었다라고 하시면은, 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잊지 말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너무나 큰 힘이 된다. 자, 이 부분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한번 빠르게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로 우리 HJ중공업이 일월 육일 날 저점을 깨고 나서 이 지지구간 받아주면서 다시 한번 이 칠 퍼센트의 상승을 만들어주면서 추가적인 상승 추세를 이어갈 수 있었던 시작점 뭐였어요? 자, 그렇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죠. 우리가 한국도로교통공단에 대해서 뉴스 속보 들어와 보게 되시면은 HJ중공업이 미국 해군 함정 정비 협약 최종 관문에 통과했다라는 이슈가 나오게 되면서 확실한 지지 구간 라인을 발판으로 강력한 상승 추세를 만들 수 있는 신호탄이 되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가볍게 좀 살펴보게 되면은 물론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이지만은, 자, HJ중공업이 미해군 함정의 유지보수 정비 이 MRO 사업의 진출을 위한 마지막 관문을 통과했습니다. 자, 이달 안에 협약 체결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크다라는 관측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기대감으로서 올라올 상승분이 아직 남아있는 여력이다. 자, 이 부분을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미국 정부의 항만 보안평가단은 어제 HJ중공업으로부터 영도조선소 시설 현황과 해군 함정의 건조 실적 그리고 MRO 사업 실적 등에 대한 설명을 듣고 나서 영도조선소가 미해군의 MRO 사업을 추진할 최적의 조선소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자, 그렇기에 가장 중요한 거는 이르면 이번 달 안에 미국 해군의 보급체계 사령부와 함정 정비 협약을 체결할 수 있을 전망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한국도로교통공단에서 인정을 했기 때문에 기사로도 여러가지 이슈들이 나오고 있어서 우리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이제 개인 주주 여러분들 같이 HJ중공업을 끌고 가시는 분들은 알고 계실 수 있을 만한 모멘텀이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 그렇다면 우리 에이치제이가 가지고 있는 이런 독보적인 모멘텀을 제외하고 나서 항상 주가의 상승을 끌어왔었던 이 주체에 대해서도 사실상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알아봐야 될 자, 부분은 어떤 게 있을까요? 세 가지가 있죠. 첫 번째로는 우리 HJ중공업이 가지고 있는 모멘텀적 부분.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걱정하는 것, 결국에 주가가 시장에 관심을 받으면서 공매도 세력들에 대해서 움직임이 가장 또 중요하겠죠. 자, 그런 만큼 주가를 끌어올렸었던 그 주체 자체가 누구냐. 자, 그 주체가 다시 한번 매수세로 받아주는지 아니면 매도세로 받아주는지 이런 관점이 가장 중요할 겁니다. 자, 그렇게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끌고 가시는 방법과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시는 방법에 하나씩 좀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그래서 우리가 바로 이제 공매도 내역을 한번 좀 들어가 보게 될 건데, 공매도 같은 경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어렵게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일단 메커니즘 자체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거랑 다르지 않습니다. 쉽게 좀 설명을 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공매도는 뭐예요? 결국에 자, 높은 가격에서 주가를 미리 사서 팔아서 수익을 챙긴 이후에 낮은 가격일 때 다시 한번 자, 물량을 상환한다, 갚아주는 형식이 공매도 형식이다라는 걸 많이들 알고 계실 건데, 이번에 우리나라가 이제 삼월 달에 들어서게 되면서 규제 자체가 바뀌게 되죠. 기존의 개인들 같은 경우는 구십 일 이내에 전체 공매도 상환이 들어갔어야 되지만은 자, 외인들과 기관들 같은 경우는 상한선이 없었습니다. 그 상한선이 기준을 깨게 돼주고 외인들과 기관들도 마찬가지로 삼 개월 이내에 보유했었던 공매도 물량을 자, 정리를 해야 되는 이 숏 스퀴즈가 필연적으로 발생이 되는 상황이 좀 이르게 됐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에게 좀 호재성 이슈가 좀 될 수도 있는데, 자, 일단 그거보다도 중요한 거는 우리 HJ중공업이 지금 시점에서 가지고 있는 공매도 누적량이 가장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지난 영상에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HJ중공업을 끌고 가신 분들 중에서는 우리가 공매도를 사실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과거에 우리가 삼만 사천삼백오십 원이라는 신고가를 찍었을 때는 하방의 압력이 공매도 영향이 좀 강했지만은 실제로 우리가 다시 한번 주가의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가기 마지막 사 분기 이 십이월 달 부분에선 공매도 세력들은 완전히 파산의 직전까지 좀 일렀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제가 눈으로 보이는 근거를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실제로 우리가 HJ중공업이 이 박스권 구간을 형성하면서 횡보 구간에 가져갈 때 다시 한번 마지막 전고점 이 중간 라인을 뚫어줄 때가 얼-, 언제였죠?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사일이었죠. 자, 그 당시에 우리가 이제 대차 물량과 공매도 상황을 좀 살펴보게 되면은 십이월 이십사일 날 물론 당연히 체결도 이루어지고 상환도 자, 적당히 좀 이루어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자, 결국에 상환이 조금 더 이루어졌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이들이 이십삼 일 날에 우리가 장대 양봉을 찍고 윗꼬리 좀 살짝 달아줬을 때도 마찬가지로 자, 공매도는 뭐예요? 결국에 고점에서 매도를 진행했습니다. 이미 고점에서 내가 아, 여기가 고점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물량을 빌려와서 이미 매도를 진행해서 수익을 봤었던 구조입니다. 그렇다면은 주가가 떨어지게 됐을 때 내가 다시 빌려왔으니까 빌공짜를 써서 대차에서 물량을 빌려온 거잖아요. 물량을 빌려와서 내가 수익을 이미 봤기 때문에 결국에 빌려온 만큼 모름지기 갚아야 되는 거죠. 자, 갚기 위해서는 더 낮은 가격에서 사서 갚아야 되는 상황인 건데, 실제로 이들은 반대로 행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대차거래 내역에서 확인할 수가 있죠. 고점일 때는 물량, 대차 물량을 상환하고 주가가 아래로 떨어지고 있을 때는 체결을 실행하면서 공매도 비중량을 치고 올라가고 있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 결국에 이 공매도 세력들, 이제 HJ중공업에 대한 공매도 세력들이 계속적으로 손실을 크게 보다 보니까 우리가 일월 육일 날 이 정비협약을 체결하고 나서 주가에 대해서 칠 퍼센트 상승이 올라오고, 자, 그 다음 십이 퍼센트에 대한 상승 마저 올라오고 칠 퍼센트에 대한 상승이 같이 또 올라왔을 때 어떻게 됐어요? 자, 그들이 계속적으로 공매도 비중을 늘려가면서 이 퍼센트대에 자, 공매도 비중을 치다가 다시 한번 삼 거래일 동안 사 거래일 동안 어떻게 진행됩니까? 자, 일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까지 자, 결국에 그들이 계속적으로 손해를 보다 보니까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물량을 상환하고 있는 자, 포지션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우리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딱 이거 하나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에이치제이중공업을 끌고 가는데 내가 매도를 던질 때만큼은 공매도 세력들이 의도하는 대로 떨어질 일은 없겠다. 우리 여러분들이 적어도 공매도 세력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정도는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뭘 걱정해야 되죠? 그렇죠. 자, 결국에 이 세 가지 중에서 내가 일, 이, 삼 여기서 공매도 세력들 의도는 파악했기 때문에 이들은 걱정하지 않아도 돼. 그렇다면은 에이치제이중공업이 가지고 있는 이 모멘텀적인 부분에 안에서는 재료가 소멸이 됐을 때 우리가 이 부분 좀 파악해서 어느 정도 비중 덜어낼 생각도 해야 되고, 세 번째는 마찬가지로 결국에 주가를 끌어올린 주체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개인들의 보유수량이 빨간색이고 외인들의 보유수량이 파란색인 지표를 확인했을 때 에이치제이중공업에 대해서 우리가 시장에 관심을 받지 않는 이 매집 구간일 때는 외인들의 보유 비중으로 인해서 주가를 끌고 올라왔었다. 자, 그렇게 다시 한번 시장에 관심을 받으면서 박스권 구간이 올라오기 전까지, 조선의 물량이 치고 올라오기 전까지는 개인들의 힘이 많았지만은 다시 한번 주가에 대해서 기하급수적인 상승, 우리가 칠천오백 원 선을 돌파하면서 삼만 사천삼백오십 원까지 다시 한번 추가적인 급격한 상승을 만들어냈을 때는 외인들의 힘으로 주가를 치고 올라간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우리 여러분들에게 제가 눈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매매 동향을 하나 가지고 왔었는데, 자, 실제로 언제입니까? 우리가 봤을 때 팔월 이십팔일부터 주가가 구월 십일까지 신고가를 치고 올라갈 수 있을 때까지 매매 동향을 좀 보게 되시면은, 자, 팔월 이십팔일부터 구월 십일까지 에이치제이중공업에 대한 매매 동향을 봤을 때 제이피모건 소리 백육십만 주, 모건스탠리가 십삼만 주, 미리, 메릴린치가 십삼만 주, 자, 결국에 골드만삭스까지 외국계 은행권 기업에 대해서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주가를 치고 우리가 삼만 사천삼백오십 원이라는 신고가까지 찍을 수 있는 부분까지 올라왔다. 자, 주가를 컨트롤해주면서 주가를 끌어올린 주체를 봤을 때는 개인도 기관도 일반 외인들도 아닌 외국계 은행권, 그 안에서도 제이피모건의 가장 강력한 매수세가 자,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었던 부분이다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있고, 자, 그로 인해서 제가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또 하나 말씀드린 게 뭐예요? 우리가 이번에 박스권 구간에 깨주면서 저항 구간 라인을 가볍게 돌파해주면서 지금의 추세 자체를 변경했다라는 게 우리가 감히 단기 고점을 잡을 수도 없을 정도로 추세가 완벽하게 돌아섰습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어디서 확인할 수가 있죠? 자, 마찬가지로 우리가 일월 육일부터 일월 십일일까지 오늘 날짜까지 우리가 좀 보게 되면은 우리가 업무 협약을 체결한 이후에 누가 가장 많이 걱정을 하고 누가 가장 매수세를 들어왔을까요? 결국에 영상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첫 번째로는 이 공매도 세력들이 자, 다시 한번 대차 물량을 상환하면서 숏 커버링 물량이 발생하면서 올라가는 주가의 상승분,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예요? 그렇죠. 주가를 다시 한번 끌어올렸었던 그 주체, 수급의 외인들의 주체가 다시 한번 물량을 받아주고 있다. 자, 그걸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게 우리가 이 매매 동향을 봤을 때, 자, 가장 많은 매수세 어딥니까? 신한투자와 한국투자증권. 결국에 자, 너무나도 유명한 공매도 창구에서 일, 이 위 순위로 물량을 받아주고 있었고, 자, 두 번째로는 마찬가지로 제이피모건 서울이랑 모건스탠리가 다시 한번 매수세를 받쳐줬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한번 일월 육일부터 오늘 날짜까지 주가의 상승 추세를 이어갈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이거를 확인했을 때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우리가 다시 한번 주가를 팔월 이십팔일부터 신고가를 찍을 수 있었던 구월 십일까지 물량을 끌어올려줬었던 그 주체 제이피모건 서울에 대한 다시 한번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말은 즉슨 단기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단기적으로 보거나 중장기적으로 보거나 하더라도 추세 자체가 전환이 됐다. 실제로 우리가 한 번씩 주가를 치고 올라가고 물량이 빠지면서 박스권 구간을 사-, 이 횡보 구간을 만들어 갔을 때 항상 주가에 대해서 상승분을 봤을 때 외국인들이 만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자, 결국에 기관과 개인들 그리고 공매도 세력들의 합작품으로 야, 박스권 구간을 만들어가고 있었던 상황에서 이번에 이 삼승, 상승분은 너무나 추세 자체가 다르다. 우리가 근거 자체도 다르고 모멘텀 자체도 다르고 수급도 실제로 우리가 주가를 항상 끌어올려 왔었던 주체들에 대한 매수세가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그냥 근거 없이 내가 매도 던지실 필요 없다. 야, 쉽게 말해서 그겁니다. 우리 여러분들마다 분명하게 평단가가 다를 거고 목표가가 다르고 손절가가 다르고 여러분들마다 비중이 전체적으로 다른 상황에서 내가 단기적으로 들어왔다거나 중장기적으로 들어왔다라고 봤을 때 여러분들이 끌고 가시는 대응 전략들이 전체적으로 다른 만큼 내가 하단 구간에서부터 에이치제이 중공업을 끌고 오면서 고점에서 매도하지 못해서 하방에 압력받고 다시 한번 올라오니까 이때라도 내가 손절을 줄이기 위해서 매도를 진행해야 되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고, 아니면 이미 내가 전고점 라인을 돌파한 이후에 수익 구간이긴 한데 언제 매도해야 될지 모르겠다. 아, 지금 이제 다시 한번 꺾이기 전에 내가 매도를 진행해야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면 이미 나는 충분히 수익권 구간이긴 한데 좀 가벼운 마음으로 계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마다에 대한 대응 전략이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딱 하나만 보면 됩니다. 자, 어떤 걸 봐야 되죠? 결국에 이 공매도 세력들이 다시 한번 하방에 압력을 주는 물량세가 나오게 되는지, 아니면 실제로 주가를 끌어올렸었던 그 주체들 있죠. 제이피모건 서울과 이 모건스탠리에 대한 자, 매도세가 나오는 부분을 확인해서 우리가 그 타이밍에 맞춰서 매도를 진행하면 되는 거고, 자, 그게 아니라 현 시점에서 봤을 때는 당연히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과 더불어서 우리가 수급적인 부분에서만 보더라도 그들의 상승이 좀 따놓은 당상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매도 타이밍보다는 매수 타이밍을 좀 잡는 게 적절하죠. 자, 하지만 결국에 주식은 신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이들이 매도세를 던질 이유가 생기고 그 근거가 잡혀서 실제로 그들의 자, 매도 사인이 나오게 된다라면은 우리도 어느 정도 비중을 덜어낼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된다. 자, 이 부분만 좀 알고 계시면은 여러분들이 에이치제이 중공업을 끌고 가시는데 자, 충분하게 좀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영상 내용이 좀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잊지 말고 자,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너무나 큰 힘이 되고 있다. 자, 이 부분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가장 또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그거겠죠. 결국에 그렇다라면은 내가 그 타점은 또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사실상 지금 당장 우리가 타점을 잡기에는 좀 무리가 있죠. 오늘 같은 경우는 또다시 주일 주말이다 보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이 차트가 움직이지 않는 선에서 타점을 잡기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월요일부터 다음 주 한 주 동안의 시장의 흐름을 좀 파악하면서 우리가 추가적인 상승이 올라왔을 때는 어디까지 올라오고 사실상 전고점 라인에서 다시 한번 저항 구간에 맞아줄 가능성도 있고, 우리가 다시 한번 신고가 부근까지 올라왔을 때 이 강력한 매물 소화를 이루어주는 과정을 또 어떻게 겪어야 되는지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걱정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공매도 세력들에 대한 물량이 나가는 것과 이 외인들의 수급이 어떻게 빠지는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들어오는지 이 부분을 좀 파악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이 나왔을 때 우리가 얼마 원에 좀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얼마 원에 매도 타점을 좀 잡아야 되는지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자, 그렇게 제가 이십 분 내지 삼십 분 정도 되는 이 영상 안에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모든 걸 다 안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에게 저희 주식라운지 서울대표 이 조선 쪽 공부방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씨피에스피 사업으로 인해서 육십조 원 규모에 대한 이 모멘텀에 대한 이슈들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계속적으로 공부방 안에서 안내드리고 있고, 실제로 우리 에이치제이중공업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협약 관련해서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이슈 전달해 드리면서, 자, 우리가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분이 올라왔을 때 우리 저점에 기대시는 분들과 단기적으로 끌고 가시는 분들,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시는 분들에 대해서도 대응 전략도 계속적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고, 매수 매도 타점도 공부방 안에서 같이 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물론 장중에 우리 여러분들에게 브리핑 안내도 같이 드리고 있고, 장이 끝난 이후에도 이십사 시간 내내 저 혼자서 떠들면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대응 전략을 좀 안내해 드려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한 번씩만 좀 들고 와 보시게 되시면은 내가 조선 쪽의 섹터를 끌고 가는 데만 뿐만 아니라 시장을 보는 견해 자체를 좀 올리실 수 있을 만한 내용들도 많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제 개인 전화번호 하나 띄워드릴게요. 공일공 사천 번에 오칠이 하나로 우리 에이치제이중공업이죠. 저한테 에이치제이 또는 H 제가 알아볼 수 있도록 문자 하나만 넣어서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에게 공부방 입장 링크 안내 같이 한번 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나는 공부방 같은 거 좀 불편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 그런 분들에 한해서는 우리가 신호가 나왔을 때 얼마 원에 매도 타점 잡아야 되는지 아니면 얼마 원에 또다시 매수 타점을 좀 잡아야 되는 그들의 신호가 나왔을 때도 여러분들에게 똑같이 자, 문자로 타점 안내 같이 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제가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자, 재영솔루텍에 대해서 매도 타점 안내 드릴 때도 마찬가지로 자, 반갑습니다. 서울대표입니다. 우리가 재영솔루텍 관련해서 자, 이러한 이슈 잡고서 여러분들에게 매도 타점과 비중 안내 같이 드리면서 공부방 입장 링크도 자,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당연하게도 다시 말씀드리면은 자, 공일공 사천 번에 오칠이 하나로 에이치제이, 자, 에이치제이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에게 공부방 입장 링크와 더불어서 문자로 타점 안내 같이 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연히 말씀드리지만은 저희는 십일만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채널로서 공적인 채널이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리고 있고, 어떠한 경우에서도 여러분들에게 금전을 요구하는 행위 없습니다. 자, 뭐 멤버십 가입해서 돈 내서 영상 보세요 이런 얘기도 일절 드리지 않습니다. 뭐 가입해라 이런 요구 전혀 없으면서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안내로 도와드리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 구독 버튼, 자, 좋아요 버튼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자, 정말 너무나 큰 힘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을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게 최근에 우리가 조선 섹터에 대한 부상이 올라오게 되면서 여러분들이 HJ중공업에 최근에 관심을 좀 많이 가지게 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내가 기존부터 다시 한번 자, 물량을 모아왔다가 이제서야 축제 기간을 좀 맞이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에 한해서도 결국에 우리 여러분들이 가장 걱정하고 있는 건 뭐예요? 우리가 시장에 대해서 종합적인 섹터를 걱정을 안 할 수가 없겠죠. 자, 우리가 금요일날 코스피 지수를 사천육백 포인트를 돌파하게 되면서 역사적인 신고가를 다시 한번 갱신을 했습니다. 자, 그런 만큼 하루에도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코스피 지수에 대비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우리가 한 달 전만 보더라도 코스피가 급격하게 빠지다 보니까 주가에 대한 패닉 셀을 맞으면서 우리가 매도 사이퍼가까지 터지게 되고, 저번 주 목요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위클리 만기날에 마치면서 시장 전체적으로 종합세가 자, 혼조세로 마감이 됐습니다. 그런 만큼 금요일도 사천육백 포인트를 돌파했지만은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한 흐름으로 인해서 분명하게 불안감과 걱정감을 굉장히 많이 갖고 계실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제가 우리 HJ중공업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 시장의 흐름을 타지 않는 이 무상증자 종목 같은 것도 한 번씩만 좀 담아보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도 일 분기에 들어서게 되면서 아무래도 유보율 관련해서도 높은 비율들이 지금 무상증자를 굉장히 많이 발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뭐 과거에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우리가 텔콘 알에프 제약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무상증자를 발행하면서 추가적인 수익을 많이 봤었고, 많은 분들이 아시는 소룩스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가가 이천 원 선 구간부터 사만 사천 원까지 자, 스물두 배 이상의 상승을 치고 올라갈 수 있었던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결국에 무상증자 시즌이 다시 한번 돌아오고 있기 때문에 내가 조선 쪽 섹터가 아니라 시장에 영향을 받지 않는 무상증자 종목을 한번 좀 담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서야 우리가 무상증자 종목도 많이 좀 공시가 나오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오만 원이라도 한 번씩만 좀 담아보시면은 여러분들 밥값이라도 충분하게 좀 벌어가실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무상증자 종목 있으시면 꼭 한 번씩만 담아보세요. 지금 같은 시즌에 우리가 무상증자를 담는다라고 해서 절대로 리스크가 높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리스크는 낮게 잡지만 리턴 값은 좀 높게 잡을 수 있는 자, 유일한 이천이십육 년도 일 분기 시즌이기 때문에 일 분기 안에서는 여러분들이 무상증자 종목을 좀 많이 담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 와중에 내가 이제 무상증자가 뭐 어떤 거 진행하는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여러 개 몇 가지 좀 추천을 좀 안내서 드릴게요. 이 소룩스 같은 정도는 이제 일 대 팔 무상증자를 진행하면서 주가를 이제 스무 배 이상 치고 올라갔었던 종목이고, 이번에 눈여겨서 관심 보고 있는 건 일 대 십 무상증자를 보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좀 관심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아, 자, 개인 전화번호 띄워드렸죠. 여기다 에이치제이 말고도 여러분들 무상이라고 가볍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에게 무상증자 종목 한번 딱 발송해 드릴게요. 필요하신 분들은 자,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무상이라고 가볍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자, 이 또한 마찬가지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한 번씩 좀 받아가 보신다라고 하시면은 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잊지 말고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은 자, 너무나 감사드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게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 내가 HJ중공업을 끌고 가는데 자, 그들의 신호에 맞춰서 이제 공부방이라든지 매수매도 타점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자, 저한테 에이치제이 또는 뭐 H, 뭐 에이치제이 한글로 쳐주셔도 돼요. 에이치제이라고 뭐 에이치제이라고 아니면 H 또는 H 제가 알아볼 수 있는 거 아무거나 하나씩만 또 보내주시면 되는 거고, 그게 아니라 그냥 내가 무상증자 종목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무상이라고 가볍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된다. 자, 이 부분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자, 오늘 같은 영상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복습도 한번 가져가는 시간이 돼야겠죠. 자, 어려울 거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드린 거 뭐예요? 딱 세 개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 에이치제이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이 함정 정비 협약에 대한 모멘텀, 우리가 첫 번째로는 함정 정비 협약에 대한 모멘텀이 아직까지 추가적으로 살아있고 재료 소멸의 이슈에 대해서 우리가 이 부분만 좀 걱정하고 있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에이치제이를 끌고 가는데 장기적으로 끌고 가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걱정거리가 더러 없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같은 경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투매를 던지시는 구간이 어디예요? 이 공매도 세력들의 시나리오에 인해서 여러분들이 투매를 가장 많이 던지는데, 자, 눈으로 보여드릴 만큼 여러분들이 공매도 세력들에 의해서는 절대로 매도 사인이 나오면 안 됩니다. 매도 사인은 언제 나온다? 자, 그렇죠. 결국에 주가를 끌어올렸었던 제이피모건과 이 모건스탠리에 대해서 매도 사인이 나왔을 때, 그들의 신호가 나왔을 때, 자, 우리는 매도 사인을 한번 던질 수 있도록 할 겁니다. 그때서야 비중을 던지는 거 말고 나서는 우리가 모멘텀 재료들 소멸되기 전까지는 추가적인 상승을 보고 있고, 단기 고점과 중장기 고점을 봤을 때도 우리가 적어도 전고점이 신고가 라인까지 부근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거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근거 없는 매도로 절대로 진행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자, 이 부분 좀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좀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자, 서울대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